구로구가 생명 존중의 메시지를 마음에 새기며 희망을 공유하는 문화 행사인 제4회 구로구 생명사랑 초롱불 걷기 행사를 진행합니다. 이번 행사는 9월 9일 금요일 오후 7시에 거리공원 바닥분수에서 열리는데요. 구로구민이라면 누구나 무료로 참여 가능합니다. 초롱불 걷기에 참여는 힘들어하고 있는 이웃에게 삶의 희망을 주는 나눔의 활동입니다. 생명 초롱 들고 밤길 걷기 외에도 색소폰 연주 및 초청 가수의 공연도 마련했는데요. 참가자 모두에게는 기념품도 제공할 예정입니다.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지역보건과 860-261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어르신께서 구민정보화교실을 통해 그동안 갈고 닦았던 정보화 능력을 과시할 수 있는 자리를 마련하고자 구로 건강노익장 대회를 개최합니다. 이번 대회는 9월 21일 수요일 오후 2시부터 오후 4시 30분까지 구로문화원에서 열리는데요. 관내 거주하는 만 65세 이상 어르신 약 100명을 대상으로 진행합니다. 정보검색, 스마트게임, 도전 골든벨 등의 종목이 마련되어 있는데요. 참가자 전원에겐 소정의 기념품도 제공합니다. 관심 있는 구민은 9월 9일까지 노익장 대회 사이트를 통해 신청하시면 됩니다. 이 밖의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청 홍보전산과 860-3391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 구로구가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가족 15명을 대상으로 한국어 3단계 수업을 운영합니다. 이번 수업은 12월 14일까지 약 4달간 화요일부터 목요일 오후 12시부터 2시까지 열리는데요. 중급 1 수준의 어휘와 기본 문법, 일상생활 회화 등의 수업이 진행됩니다. 다문화 가족과 외국인 가족을 위한 이번 수업은 구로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3층에서 진행됩니다. 수업에 관한 자세한 사항은 구로구 다문화 가족지원센터 전화 070-4066-5368번으로 문의하시기 바랍니다.